아, 웃지 마세요. 이거. 와.
날치알은 좀 쉬우니까 좀 많이 해놔도 되겠다.
하나, 둘, 셋.
할게요.
자, 여러분, 분자요리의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분명 여기 귀여운 뽀짝한 노래 나오겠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긱블의 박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뉴스 앵커 뭐 그거 하는 줄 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원래 제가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저희 둘이서 안녕하세요, 안경남 왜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경남 왜요?
안경남? 네. <laughs>
<laughs> 어때요?
두 분이 오늘 만들어야 할 거는 초밥을 만드실 겁니다.
초밥 좋아하세요?
전 초밥에 또 사연도 많아요.
음식에 사연이 없는 게 없어요. 보람님 이야기 들어보면.
맞아요. 원래 수능 볼 때 도시락을 싸가잖아요. 저희 엄마가 이제 물어보신 거예요. 보람아, 도시락 뭐 싸줄까? 엄마, 초밥 싸줘. 그래서 이제 수능 그 점심시간에 도시락 딱 열었어요. 근데 초밥이 딱 3개 들어있었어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요!
세 가지 초밥 만들려고 하는데요.
날치알, 계란말이, 참치요?
참치.
참치?
아이고.
와, 옆에서 시작하기도 전에 아이쿠 아이쿠.
근데 오늘의 요리사는 누구죠?
보람님이요. 저 앞치마 있다 보니까 서포트예요, 서포트.
올리브유, 호준 오빠 선전하는 김밥김, 와사비, 우유, 오렌지 주스, 토마토
그리고
재료들 혹시 보고 감이 오세요?
주스,
감이요? 감이 한마디 할게요. 저 날치알 알 것 같아요, 날치알.
날치알, 그 기름에서 건져가지고.
오.
<laughs> 아, 오렌지 주스.
계란말이? 그럼 밥은요?
밥.
밥을 아, 설마. 아, 그러지 마세요. 설마.
근데 이거 원래 만든 사람이 안 먹더라고요.
오늘 동료분들한테 입에 먹여드리러 갈 겁니다.
<gasps> 너무 sweet하다, 진짜.
아, 전 진짜 드리고 싶은 분 한 분 있었어요. 저한테 잔치국수를 선물해 주신
생일 축하드립니다, 지용크님.
꼭 정태님한테 드리고 싶네요. 아, 살면서 이것도 처음 써보네.
<laughs>
밥을 먼저 만들도록 할 건데요.
네.
네.
우유, 알긴산,
역시 알긴산나트륨 아시죠?
알긴 압니다.
아, 와, 라임인가요? 와.
칼슘하고.
물 위에 알긴산 나트륨.
오케이. 비커 초등학교 때 이후로
아, 자신감 가지세요, 보람님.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만져봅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밥 많이 해야 되잖아요.
1%.
이거 넣으신 다음에 그거에 맞게 알긴산 나트륨 넣으면 돼요, 저희. 470.
470, 오케이. 아, 47 넣으면 되죠?
아까 1%였으면 4.7.
4.7. 근데 이거 소수점이야.
오케이, 오케이.
우와! 됐다, 됐다, 됐다.
몽글몽글해졌어요, 몽글몽글.
그 약간 그 휘핑크림처럼 됐어요.
액체의 점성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꾸덕꾸덕.
알긴산이 그 이렇게 연결고리 역할을 해준 거군요.
그쵸, 그쵸. 잘 알긴 하네요. <laughs> 800 넣다 보니까 800에 2.5.
제가 계산기를 어제 샀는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된다, 쉼표.
쉼표, 쉼표.
어? <laughs> 네. 그럼 제가 할게요.
아, 웃지 마세요. 이거.
<laughs>
이게 밥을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초밥으로 이행시 한번 가시죠. <laughs>
아니, 주철님도 준비 안 해주신 거예요. 보람님이 초,
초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진영님?
밥.
밥, 밥. <laughs>
아, 이분 너무 가시네. 클론까지 가셨네. 오케이. 날치알. 이제 잘 하실 수 있죠, 보람님?
아, 아까 우유를 470 했으니까 이거는 한 200, 250?
200, 400.
400? 오케이. 아침에 토마토 주스 드시면 진짜 몸에 좋습니다.
저희 아까 400 얘기했는데 300?
아, 여기 이렇게 눈금이 있군요.
<laughs>
<laughs>
아, 역시 초등학교 때까지 하신 거 맞았어.
자, 400, 400에 2%.
아가.
오케이.
오케이. 2%. 400에 2%.
네. 80. 아니야, 88, 88, 88. 88. <laughs> 아니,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은 너무 예뻐요.
할게요. 그럼 그거 해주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올리브유.
올리브유를.
와, 보글보글 끓는다.
이게 이제 뽀글뽀글 끓으면서 한천가루가 이제 힘을 보일 거예요. 키면서 얘네가 이제 약간 꾸덕꾸덕해질 거예요.
예? 보람님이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또 날치알을 엄청 좋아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헐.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굳었어요.
와.
진짜 굳었어요. 됐다, 됐다, 됐다. 아, 짠!
와! 진짜 예쁘게 나왔다.
진짜 멋있으시다.
<laughs>
응? 어? 양갱이 맛이에요.
아, 근데 아까 그 만두 투명, 비치죠?
와, 진짜.
비치죠? 오케이.
와, 오, 와, 자, 하고 이제 이 친구를 닫아주면 됩니다.
와!
짠. 물, 물, 물.
와!
아, 진짜 이 정도면은 요리 방송에서 섭외 들어올 것 같아.
저희가 또 그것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가루로 만드는 쿠키라고 해서 초밥 만들기여가지고 같이 드리는 거예요.
예. 아, 이건 세 분한테밖에 못 드리니까.
와.
네.
와, 이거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맛있는 냄새야.
이걸로 이렇게 하니까 와, 진짜 엄청 탱글탱글해요.
다 됐다, 다 됐어. 이제 진짜 만듭니다, 저희.
우와.
진짜 초밥은 손맛 보이시죠?
또 해줘야죠, 해줘야죠, 해줘야죠.
<laughs> 너무 쪼물딱거리는.
초밥에서 밥도 중요하지만 또
예. 설마. 와!
벌칙 가시죠.
오케이.
우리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보람이 진짜 못된 사람이네요. <laughs> 보람님 얼마나 드리고 싶으세요, 와사비를?
아. 사랑하는 만큼.
오케이.
선생님 너무 작잖아요. 하나는 여기 발라서 둘러.
누군가가 먹으면
동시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동시에 먹어야 돼요. 지금 분자요리 할 때 중에서 이거 할 때 제일 집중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재밌어요.
<laughs> 그쵸?
자, 가시죠.
가시죠.
Let's go let's go.
자,
Let's go! 진짜 다 힘드신 분들을 위해 진짜
너희 초밥 만들어 왔어요.
빨리 모이셔서 하나씩 가져와서 드세요.
진짜 이거는 분자요리 초밥. 저희의 사랑까지 듬뿍 담았습니다.
그쵸, 그쵸. 가루쿡으로 만든 초밥.
근데 왜 다 녹았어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안 녹았어.
누가 봐도 녹았는데 뭐 자꾸 안 녹았어요?
안 녹았어 이거.
야, 먹임 당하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이거 하얀색 스티로폼 같은데요?
<laughs> 스트리퍼 아니에요. 당연하죠. 저희가 다 위생까지 신경 썼어요.
어우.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 웬만해서 싫어하는 음식이 잘 없거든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빨리 여기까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맛있다.
이거 먹으라고요?
하나. 예.
네네네네네.
다 하나씩, 다 하나씩 드세요. 하나씩.
잘 먹을게요.
예, 예,
하나 드세요.
저 하나 먹을래요.
예.
네네네네네.
유행님, 위에 하나 드세요.
다 드세요, 다.
근데 모양은 진짜 괜찮은데요?
이거는 아무도 안 먹죠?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아, 그렇게 안 돼. 이게 손으로 집어야 돼.
와사비 맛 나는데요?
유명님도 하나 드리죠.
맹맹도 드리고 주철님도 하나.
쫄려. <laughs>
<laughs> 주철님도 하나 드시고.
그리고 진짜 와사비 맛 나는데? 왜 안 씹어요? 왜 안 씹어요? 빨리 씹어요. 아 근데 저 갑자기 카메라 줘봐요. 왜 못 씹어요?
회사분들이 한 번씩 사라지세요.
아 어디가 어디가.
일을 안 하시고 사라지세요.
자, 보람님 드세요.
아, 저 아까 금방 하나 먹었어요.
저 먹었어요.
아직 안 드셨잖아요. Let's go.
뭐 저 먹었어요. 저 노란색 먹었어요. 포카리 밀키스 맛 나는 거.
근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한테 선물 주셨어가지고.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드시는 분들. 왜? 오케이, 가위바위보.
단판 가위바위보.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아.
여기까지가.
와우.